챠오! 안녕하세요, KOORA입니다. 오늘은 가면라이더 빌드의 최종 보스, 바로 에볼트의 벨트, 에볼드라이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최근에 가면라이더 20주년을 기념으로 재판한 것으로 방영 당시에는 정가의 기본 3-4배 이상의 프리미엄이 오른 그런 제품이었죠. 주인공 벨트는 지금도 정가 이하인데. 아무튼 적의 완구는 안 팔린다는 누가 정한지 모른 공식에 뚝배기를 깨버린 상당히 인기 있는 제품이라는 겁니다. 참고로 국내에는 정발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럼 재판 버전의 에볼드라이버가 과연 어떻게 되어 있을지 개봉하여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죠. 꺼내보면 드라이버와 보틀, 그리고 벨트인 구성입니다. 그리고 설명서가 있는데 각 기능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그럼 디자인을 보도록 하죠. 기본적으로 빌드 드라이버가 베이스긴 한데 상당히 달라 보이게 만들어졌네요. 일부 조형과 색 배치가 아주 절묘합니다. 특히 옆에 크게 있는 이 원형 부분은 금색 라인이 들어가 마치 별자리를 보는 듯해 분위기가 잘 맞아 마음에 듭니다. 그 외에도 바뀐 조형이 천체 관측 기구를 보는 듯한 그런 조형이라 아주 좋네요. 실제 빌드 드라이버와 비교하면 이러한데 정말 베이스가 같을 뿐이지 전혀 다르다는 걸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벨트의 연결 방법은 빌드 드라이버와 같아 R과 L의 위치에 맞게 끼운 후 서로 연결하여 줍니다. 본체 뒤에는 건전지 박스가 있어 여기를 열어 AAA 건전지 3개를 넣은 뒤 전원을 올리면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틀을 보도록 하죠. 코브라 에볼 보틀과 라이더 에볼 보틀입니다. 기존 full bottle과 다른 디자인으로 뚜껑이 돌아가는 것과 뒤에 인식핀이 있다 정도고 그 외의 공통점은 거의 보이지 않네요. 기존 보틀과 비교하면 이러한데 상당히 다릅니다. 이제 에볼 드라이버에 세팅하여 사운드 gimmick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오, 보틀의 액션이 다르다든지 전체적인 분위기 때문에 빌드 드라이버와 확실하게 차이가 느껴집니다. 그럼 이제 필살기를 보도록 하죠. 다음은 코브라 외에 다른 보틀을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레빗, 다음은 드래곤, 다음은 탱크. 라이더 에볼 보틀과 엮으면 같이 장착된 보틀의 사운드가 나오게 되어 있네요. 다음은 래빗 탱크를 봐보도록 하죠. 다음은 트라이얼 폼.
기본적인 패턴만 놓고 보면은 이러한 차이입니다. 참고로 인식 오류가 종종 있었는데 아예 보틀이 인식이 안 될 때가 있어 이거는 조금 불편한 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인식 오류는 재판 전부터 이야기가 나온 건데 마찬가지로 재판 버전도 동일한 것 같네요. 이상으로 가면라이더 빌드 에볼드라이버의 리뷰였습니다. 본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매력적인 저 캐릭터에 잘 맞는 개성적인 벨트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에볼트 특유의 가 벨트 사운드에 있었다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개인적으로는 이 에볼드라이버가 국내에 정발되지 않아 가장 아쉬웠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뭐 여튼 저는 이 에볼드라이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뭔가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신 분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쿠라였습니다.